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1월 31일 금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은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찬송 올려드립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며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첫 시간을 말씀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말씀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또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과 길을 보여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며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라와 그 이름과 영광을 위해서 살아드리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시고 사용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것을 아버지께 의탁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48절로 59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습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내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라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냐 하느냐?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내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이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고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라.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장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너희의 아비는 마귀다라고 너희는 마귀의 자식이라 하는 말을 유대인들에게 하셨지요. 그 말을 듣고 유대인들은 아주 극단적이고 극렬한 반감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치 예수님에게 되돌려주는 한 말에 보면 너가 사마리아 사람이다, 상종하지 못할 사람이고 구원의 약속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공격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그럽니까? 귀신도 들렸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말을 지키는 자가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할 거라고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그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것이 바로 네가 귀신 들린 거다. 아브라함과 선지자들이 이미 죽었는데 너는 너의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고 하니 네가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보다 크냐? 그럼 도대체 너는 누구냐라고 하면서 너는 상종 못할 사람이고 귀신 들렸고 또 사마리아 사람처럼 구원의 약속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즉 말하자면 예수님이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보다 더 위대한 자로 자기를 표현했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자기들과 같은 인간 혹은 출신 배경이 좋지 못한 갈릴리 나사렛 사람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가르치고 주장하는 것은 그들에게 제대로 받아들여질 수 없었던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인간의 눈은 너무 작아도 보지 못합니다. 그런데 너무 커도 보지 못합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너무너무 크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전하는 말씀의 능력은 너무나 엄청나서 그들은 보지도 들어도 믿을 수 없었던 것이지요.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너무 엄청나서 우리가 믿지 못하는 아이러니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가름하고 이렇게 따질 수 없는 예수님, 하나님의 역사를 인간의 생각과 사고로 그것을 해결해 보려면 이런 믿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귀신 들렸다 하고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하고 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다고 말하자면 신성모독죄로 싸잡아 맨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비난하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아브라함보다 크신 분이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인 것을 몰랐습니다. 세상은 또 유대인들 포함해서 세상 사람들은 이 예수님이 전하시는 진리의 말씀을 거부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대적할 논리를 만드는 것이지요. 그러니 진리를 왜곡하는 이런 일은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던 것이지요. 예수님의 출생에 대해서 시비를 걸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 상종 못할 사람이라고 비하합니다. 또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고 하면서 영적으로 공격까지 시도합니다. 아브라함이 걸었던 믿음의 길과는 상관없이 살았습니다. 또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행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허울 좋게 자신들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자부하고 그것을 과시하고 그런 생각으로 예수님도 다른 사람도 무시하고 또 이렇게 비난하는 것을 좀 보십시오. 그러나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종교적인 전통과 그런 것을 따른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형식, 기독교에서 쓰는 용어를 흉내낸다고 영원히 사는 것은 결단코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51절에 내 말을 지키면, 말씀을 지키는 자가 영생을 누린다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비방하고 모함하는데도 거기에 쉽게 휘말리지 않으십니다. 치욕적인 말을 들으시면서도 흔들림 없이 예수님은 진리의 말씀만 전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질 않습니까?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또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지 않습니까? 이렇듯 영적 무지에 빠진 사람들은 예수님을 상종 못할 자로, 귀신 들린 자로, 또 자기들보다 못한 자로 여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지요. 나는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고백하고 믿고 말씀을 따라 행하고 있는지요? 한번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54절에 53절에 그렇게 말씀해요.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물어. 유대인들이 질문하자 예수님은 아주 명확하게 답변하십니다. 내가 영광을 내게 돌리면 아무것도 아닌데 내게 영광을 돌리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시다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선포하고 공언하신 것이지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정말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나타내주고 소개하셨어요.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아브라함보다 훨씬 앞서 먼저 계셨다라고 말씀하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으로 그것이 실제적으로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자신의 후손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게 될 것을 열망하면서 아브라함이 기뻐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뭡니까? 메시아이죠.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과 대답에 용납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신성 모독을 했다고 예수님을 죽이려 한 것입니다. 그들 앞에 계신 예수님이 너무나도 엄청난 분이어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하나님이셔서 그들의 지식과 경험의 세계 안에서는 도저히 인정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아브라함이 했던 말, 아브라함의 믿음처럼 행하고 신중히 여겼다면 그들이 예수님을 믿는 결과가 나타났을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영광이요 우리에게 큰 복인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아브라함이 나기 전에 내가 있느니라, 있었느니라도 아니고 있느니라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장은 태초에 말씀에 계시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그 말씀은 하나님이라고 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그러시잖아요. 예수님의 초점은 계속해서 변함없이 하나님께 맞춰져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시비하고 빈정거리고 모욕하고 무시하는데 거기에 휘말리지 않으십니다.
도리어 아들에게 영광을 돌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소개하지 않습니까? 내가 내게 영광을 돌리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근데 아버지께서 내게 영광을 돌려주신다. 그분이 너희들이 말하는 하나님이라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말씀하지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온 세상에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깨닫지 못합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후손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뭐예요? 믿음의 눈으로 보고 기뻐했어요. 그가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유대인들은 돌로 쳐 죽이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말입니다. 하나님께 도전하는 것이요, 신성 모독하는 자로 생각한 것이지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믿음의 백성으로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구원의 역사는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복음은 핍박 속에서 희생을 통해서 위험을 넘어서서 전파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시지요. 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아브라함이 나기 전서 내가 있느니라. 여기 내가 있느니라고 하신 말씀은 요한복음을 전하면서 계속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이 에고 에이미, 나는 무엇 무엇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출애굽기 3장 14절에 나오는 것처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하나님이 자기 선언을 하신 것을 예수님이 똑같이 사용하십니다. 왜요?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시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고 세상 어떤 피조물로도 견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은 자신의 영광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만을 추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오히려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것이지요. 나는 어떻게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다른 것이 없습니다. 말씀을 지켜 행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주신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것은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위대한 조상이나 선지자보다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창조 이전부터 존재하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대로 믿고 지켜 행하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제대로 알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지도 믿지도 지키지도 않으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구세주이신 것을 우리가 깨닫지 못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가 핍박과 어려움과 따돌림을 당해도 변함없이 그 예수님이 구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이 복음의 말씀을 언제든지 전하는 우리가 되어지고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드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유대인처럼 자신이 아는 세상의 지식과 지혜와 경험으로 영적인 하나님의 진리를 판단하고 잘못을 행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말씀을 바로 듣고 또 깨달은 지혜로 우리의 손과 발로 삶으로 말씀을 행하고 세상의 믿음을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 예수님이 비방과 멸시와 오해와 조롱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집중하신 것을 보고 도전을 받습니다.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열정과 복음에 대한 충성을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둘러싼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지 천국을 가야 하는 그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복음의 사람 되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라는 진리를 들어도 복음을 들어도 듣지 않고 믿지 않고 믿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감정과 여러 분위기에 휩쓸려 유대인들처럼 죄를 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성령의 지혜를 따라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